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입니다. 네, 이캐입니다. 오늘 주가 6.6% 밀렸는데 꽤 많이 밀렸죠. 꽤 많이 밀렸지만 일단 차트상으로 가격에 대한 변화는 크지 않아요. 앞구간에 그냥 저점 만들었던 자리, 그 다음에 심지어 51,000원도 오지 않았고 하단 추세도 아직 닿지 않았고, 오늘은 일단 시가부터 기대감을 많이 꺾었죠. 미국 시장이 밀린 거에 대해서 반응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가 그냥 쉬지 않고 매도 폭격을 맞았습니다. 오늘 하락은요, 반도체가 주도했다. 사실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 드릴 게 많지 않아요. 오늘같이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하락이 나오는 날에 크게 의미 있는 데이터가 나오지도 않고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늘 같은 날은 뭘 체크해야 되느냐. 오늘 하락을 누가 만들어냈느냐. 반도체입니다. 이게 코스피랑 코스닥에 매도가 또 많이 들어왔잖아요. 물론 코스피 쪽으로 훨씬 더 많은 매도가 들어오긴 했는데 대부분의 매도가 반도체, 특히나 삼전 하이닉스 쪽으로 집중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코스닥은 이러면은 바이오랑 2차전지가 있는데 바이오가 이제 뉴페이스죠. 새롭게 올라온 섹터이다 보니까 방어력이 조금 더 좋을 수밖에 없고, 또 오늘 호재 이슈들이 ABL바이오를 통해서 또 나와줬고, 또 알테오젠 실적도 잘 나왔고, 네, 모든 상황들이 그냥 반도체를 누가 따라갈 거냐를 선택하는 그런 날이었는데 오늘은 바이오가 아니라 2차전지가 따라갔다. 대부분의 종목들이 반도체, 심지어 하이닉스보다도 다 덜 빠졌죠. 그게 중요합니다. 이거를 따라가는 섹터, 그 다음에 하락을 만들어내는 섹터, 이것만 구분하면 돼요. 이게 나중에 반등이 나올 때 더 큰 차이를 만드는 거거든요. 제가 매번 이제 지난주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에도 우리가 매번 이런 데이터만 확인을 했던 것도 똑같은 이유입니다. 반도체는 이미 비리비리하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. 중형주가 안 따라가고, 중형주가 올라갈 때 삼전 하이닉스만 올라가고, 이 패턴이 나온 지 지금 일주일이 넘었습니다. 그 다음에 하이닉스가 외국인 매수가 안 들어와요. 개인이랑 금융투자 매수 들어온다라고 하는데, 그것도 중간에 이제 언론에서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냐면은 외국인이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그 금액이 거의 limit이 차가지고 그걸 이제 금융투자 이런 개인 매수 이런 쪽으로 돌려가지고 매수하는 거니까 괜찮다. 예, 그런 좀 안심을 시키는 그런 이슈들이 많이 나왔거든요. 그것도 굉장히 뻔하죠. 그걸 왜 믿습니까? 예, 기본적으로 외국인 빨간불이 찍혀야 어쨌든 간에 힘을 받는 두 종목인데 외국인이 계속으로 매도가 나오는데 그걸 굳이 아 이렇구나 해가지고 그러면 나도 똑같이 더 사야지. 그러니까 계속 개인 매수만 찍히는 거죠. 주가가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계좌에 수익적인 그런 부분들이 만들어지지가 잘 않죠. 그래서 오늘 이캐는 시장의 영향을 좀 받았다. 예, 요거 말고는 딱히 오늘 데이터에 크게 의미를 부여할 거는 없습니다. 어차피 지금 전고체 이슈가 그냥 붙어주면은 이런 자리를 들어올리는 거는 크게 뭐 어렵지 않고, 또 이제 주가 이제 음봉 나왔으니까 뭐 또 지루하니까 전날 캔들 당연히 아쉽죠. 55,000원 위로 올라간 거 여기서 기대감만 붙여주면 6만원 붙일 수 있는 자리였는데 밀려 내려온 거 아쉽죠. 네, 하지만 미국 시장이 뭐 많이 밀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거고, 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내려갔다라고 하지만 어차피 이제 셧다운이 끝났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오늘 내려가도 내일 올라올 수 있고요. 내일 올라가도 그 다음날 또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왜냐? 지표랑 뭐 고용보고서, 물가 이런 것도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. 근데 오히려 그게 지금 시장에는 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재료가 지금 다 고갈이 됐거든요. 뭔가 이렇게 더 들어 올려줄 만한 기대감을 넣어줄 만한 그런 것들을 보통 그런 지표들이 담당을 하는데, 이제 그게 요즘에 워낙 또 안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한적인 요소들이 좀 많이 있었다. 그래서 오늘 2차전지가 대체적으로 좀 음봉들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, 오늘 하락은 몇 프로 빠지고 이거를 뭐 철저하게 뭐 구분 지을 필요도 없고요. 애초에 전고체 종목은 이캐는 또 변동폭이 크잖아요. 다른 종목들보다. 2차전지의 수급이 뭐 데미지를 크게 받았느냐? 보세요. 하이닉스 오늘 매도 수량이요. 외국인들이 220만 주입니다. 근데 LG엔솔은 매수가 들어와요. 이것만 봐도 지금 2차전지와 반도체의 어떤 그 관점 차이. 겉으로 볼 때는 아, 2차전지도 4% 밀렸네. 삼전도 4% 밀렸네. 5% 밀렸네. 하이닉스 8% 밀렸네. 똑같이 보겠지만 안에 있는 데이터는 명확하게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은 날은 하락을 누가 만들어내는지가 중요한 거지, 그걸 따라가는 거는 크게 뭐 상관이 없다. 오늘 같은 날에 뭐 조선주 올라오는 거 뭐 크게 의미 있겠습니까? 핵잠수함 이미 다 닳고 닳은 그런 재료예요. 선반영 이미 되어 있는 그런 재료입니다. 오늘 시장에 또 마침 하락이 나오고 하니까 조선주들의 또 특징이죠. 시장이 안 좋을 때 올라가는 거. 저는 결국 코스닥을 지금 또 데미지를 덜 주잖아요. 올릴 때도 뭐 수요일, 목요일 많이 올렸고, 그런 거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지 굳이 그런 외적인 거에 괜히 포커스를 맞추면은 더 좋은 기회를 잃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저희 하이파이브 컨텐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새로운 기수가 진행이 됩니다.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은 또 요즘 같은 시기에 도움될 만한 내용들 많이 올려드리고 있고요. 저희는 이제 이번 주에 또 좋은 수익들로 마무리를 지었는데 다 준비를 했던 부분입니다. 이렇게 시장이 움직일 거다라는 것도 예측을 하고 어느 정도 바이오 쪽 포지션을 비중을 확 늘려놨었죠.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뭐 에이벨바이오도 팔고 또 바이오 종목들로 수익을 많이 만들어내면서 깔끔하게 이제 한 주 마무리 지었고요. 어려운 시장 아닙니다. 혼자 좀 어렵다라고 느끼시면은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의 또 장세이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